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일 KBO 국내야구 다섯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롯데 자이언츠 대 한화이글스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 서준원 투수는 승패 없이 육 점 팔삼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서준원은 후반기에 두 번째 등판인데 비가 잦았기에 등판이 밀리기도 했고 꾸준히 나서질 못했습니다. 그래도 엘지 상대로 사 이닝 이 실점 경기를 하며 선발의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고영표와 최원준 등 리그 최고의 옆구리 투수들보다도 나은 구위가 있기에 슬라이더의 컨트롤만 되면 로테이션도 돌 수 있을 것입니다. 단 한화 상대로는 좋지 않았는데 시즌 세 경기에 나서 구 점 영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한화 선발 카펜터 투수는 오 승 팔 패 이 점 구팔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카펜터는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후반기 최고의 투수입니다. 네 경기에서 승리는 일 승에 불과하지만 최근 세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하고 있고 방어율이 영 점 삼육, 팔삼진을 이닝당 일 점 오 개나 솎아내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던 볼넷도 줄였는데 무의미한 유인구 구사를 줄이며 타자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롯데 상대로도 시즌 퀄리티 스타트 동반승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롯데는 직전 경기 엘지와의 일 차전에서 패한 후 이 차전 경기는 우천으로 취소된 상황 속에 오늘 한화를 상대로 대결하게 됩니다. 선발로 나서는 서준일 투수는 이번 시즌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고 한화 타선 상대로도 부진을 보였기에 좋은 피칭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화는 직전 케이티와의 이 차전에 패하며 삼 연승을 마감했지만 오늘 선발로 나서는 카펜터 투수를 앞세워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근 한화의 모습은 어느 팀과 붙어도 쉽게 지지 않을 것 같은 팀으로 바뀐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데 하주석과 김태연, 페레즈 등 중심 타선에서 꾸준히 생산력을 보이고 있고 이동훈도 빠른 발을 이용해 수비와 주루로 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롯데가 타선에서는 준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카펜터 상대로는 득점 생산에 무리가 있어 보이며 초반 상승세와는 달리 선발진이 부진에 빠지며 좀처럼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어 선발 싸움과 타선에서 절대 뒤지지 않은 한화의 우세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한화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케이티 위즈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정찬헌 투수는 칠 승 이 패 삼 점 사팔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정찬헌은 팀을 옮기고 난 후에도 전반기에 좋은 폼을 이어가는 모습인데 세 경기에서 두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와 일 승 무패를 기록 중이고 그중 두 번의 무볼넷 경기를 하였습니다. 일 점대의 방어율을 찍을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인 탄탄한 제구력이 살아있고 다양한 변화구 조합으로 타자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케이티 상대로는 시즌 두 경기에서 승패 없이 오 점 육삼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케이티 선발 데스파이네 투수는 구 승 칠 패 삼 점 일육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데스파이네는 최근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후반기 네 경기에서 두 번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한 반면 두 번은 오 실점 이상 경기를 했습니다. 타자들이 카운트를 잡기 위해 던지는 그의 포심 패스트볼의 타이밍을 맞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백도어 슬라이더를 비롯해 체인지업과 커브 등 구종 레퍼토리가 다양하기에 언제든 볼배합의 변화를 주며 상승세를 탈 수 있을 것입니다. 키움 상대로는 시즌 사 점 오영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평입니다. 키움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흐름이 좋지 않아 사 연패를 기록하여 승차 없이 순위가 육 위까지 내려간 상황입니다. 전력상 열세인 상황에서 만난 케이티이지만 선발로 나서는 정찬헌은 키움으로 이적 후 등판한 세 경기에서 빼어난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 케이티 타선 상대로도 안정적인 투구가 예상되지만 키움은 중간 계투진이 불안하여 후반 이닝의 실점이 예상됩니다. 케이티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기록 중인 상황 속에 이번 경기 선발로 데스파이네 투수를 선발 등판시키게 되는데 데스파이네가 최근 페이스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타선이 부진한 키움 상대로도 어느 정도 실점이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싸움보다는 타격에서 승패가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 타선에서 케이티가 압도적으로 우월하며 직전 경기에서 부상으로 결장하게 된 강백호가 검진 결과 단순 찰과상으로 나와 오늘은 결장 없이 나설 수 있어 황재균과 함께 중심 타선에서 많은 득점을 생산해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키움 역시 데스파이네 상대로 맥없이 물러서진 않을 것으로 보여 어느 정도 따라 붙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엘지 트윈스 대 엔씨 다이노스 경기입니다. 엘지 선발 이민호 투수는 오 승 육 패 사 점 칠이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이민호는 지난 등판에서 삼성 상대로 최고의 피칭을 선보이며 원태인과의 승부에서 승리하였습니다. 포심 패스트볼과 고속 슬라이더의 투피치로 인식된 투수지만 최근 커브 허용을 늘리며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고 있습니다. 장타 허용은 있지만 넓은 잠실에서 유리한 fireballer 유형의 투수입니다. 다만 엔씨 상대로 이번 시즌 사 실점 패전이 있습니다. 엔씨 선발 신민혁 투수는 육 승 삼 패 사 점 칠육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신민혁은 후반기 세 경기에서 롯데와 에스에스지 상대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입니다. 그러나 타선의 지원을 받았기에 가능했던 성적이었는데 방어율이 오 점 육삼이었고 매 경기 피홈런 허용과 함께 삼 실점 이상을 내주고 있습니다. 마땅한 브레이킹볼 결정구가 없다는 것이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엘지 상대로는 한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엔씨는 최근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더블헤더 첫 경기에서는 루친스키의 호투를 내세우며 승리를 기록했지만 그 뒤에는 에스에스지의 박민호를 공략하지 못하며 패배하였습니다. 후반기를 잘 버티고 있는 엔씨는 어느덧 사 위에 자리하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잇몸으로 버티고 있는 타선의 선전이 돋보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제 더블헤더를 치르며 보여준 불펜 투수 소모와 난조는 오늘 경기 전망을 어둡게 하고 있고 선발로 나서는 신민혁 투수 또한 이번 시즌 다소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어 열세를 가져가게 됩니다. 엔씨로서는 믿을 건 타선밖에 없는데 상대 선발 이민호 투수에게는 강점을 보이긴 했으나 어제 경기가 우천 노게임이 되며 불펜진의 힘이 남아있는 엘지기에 쉽게 공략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리고 엘지 타선은 이재원의 성장과 함께 홍창기와 김현수가 중심을 잡고 있고 하위 타선도 터지고 있어 중심 타선 의존도가 큰 엔씨보다 득점 기대치가 높아 전력면에서 단연 엘지가 우위에 있는 경기이므로 이번 경기는 엘지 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대 두산 베어스 경기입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가빌리오 투수는 삼 패 팔 점 팔칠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가빌리오는 직전 등판에서 리그 일 위 케이티 상대로 사 피안타 이 실점으로 오 이닝을 틀어막으며 퇴출의 위기를 어느 정도 날린 모습입니다. 한국에 온 내내 안정적이지 못한 모습이었는데 나아진 피칭으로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다른 팀의 외인처럼 믿음을 주는 투수는 아니며 장타에 대한 불안도 여전합니다. 두산 상대로는 시즌 첫 등판입니다. 두산 선발 최원준 투수는 칠 승 일 패 삼 점 영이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최원준은 전반기에 원태인과 함께 국내 선발 중 가장 꾸준하고 좋은 성적을 냈던 투수인데 옆구리 투수지만 타자를 힘으로 상대할 구위가 있고 제구에 특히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림픽을 다녀온 후 다소 주춤한 것도 사실이지만 지난 등판에서는 빼어난 위기관리 능력으로 퀄리티 스타트에 성공하며 반등의 신호탄을 쏘기도 했습니다. 에스에스지 상대로는 이번 시즌 두 경기에서 이 승 영 점 팔이의 방어율로 강한 모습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최근 엔씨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선보였습니다. 투타에서 모두 유리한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 투타 밸런스가 매우 좋은 모습을 보이며 다섯 경기에서 삼 승을 기록하면서 점점 순위를 올리고 있는 에스에스지입니다. 하지만 선발로 나서는 가빌리오 투수가 아직 KBO 무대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고 전일 경기에서 더블헤더 경기를 치르며 불펜진 소모가 많았던 만큼 마운드에서 열세를 가져가게 됩니다. 두산도 전일 경기에서 더블헤더 경기를 치르며 마운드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는 상황이지만 선발로 나서는 최원준은 현재 가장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어 선발 싸움에서는 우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전일 많은 불펜 소모로 양팀 모두 마운드가 약한 상황이지만 경기 막판까지 치고받으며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데 화끈한 타격을 자랑하는 두 팀의 대결인 만큼 홈런이 많이 나오는 문학구장에서 난타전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삼성 라이온즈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이의리 투수는 사 승 삼 패 삼 점 육삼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이의리는 최근 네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 방어율은 일 점 팔영에 그칠 정도로 본인의 역할은 잘해주고 있지만 타자들이 득점 지원을 해주지 못하고 있고 스스로도 볼넷 개수가 늘며 이닝 소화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 상대로는 리그 내의 어떤 팀보다도 고전했는데 올 시즌 삼 패 중 이 패를 삼성에 당했고 방어율이 육을 넘는 모습입니다. 삼성 선발 원태인 투수는 십일 승 오 패 이 점 육칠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원태인은 지난 등판에서 호투했지만 한 회를 넘기지 못하고 아쉽게 패했습니다. 그래도 올림픽을 다녀온 이후 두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선발의 역할은 충분히 하고 있는 모습인데 방어율 부분에서 상단에 항상 이름을 올리고 있고 좌타자의 몸쪽 코스를 누구보다 잘 이용하는 투수입니다. 기아 상대로는 시즌 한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동반 승리를 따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기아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의 활약은 좋지 않지만 최근 두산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모습 속에 오늘 선발로 이의리 투수를 내세우며 흐름을 이어가려 합니다. 하지만 이의리 투수가 유독 삼성 타선에 고전하고 있어 오 이닝 이상을 버틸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생기는 상황입니다. 타선에서의 모습도 아쉬운데 더블헤더 마지막 경기를 승리하긴 했지만 두 경기 모두 타격감이 완전히 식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 기본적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충분히 해낼 것으로 보이는 원태인 상대로 고전이 예상됩니다. 삼성은 최근 키움 상대로 승리하며 이 연승을 이끌고 있어 흐름이 좋은 모습인데 오늘 원태인을 선발로 내세우며 선발에서도 안정감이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더블헤더 일 차전 강우콜드승과 이 차전 취소로 인해 불펜에서도 여유가 많은 삼성이 아무래도 유리한 상황인 것은 확실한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 삼성이 타선에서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불안한 기아 마운드 상대로 어느 정도 득점 생산은 가능하겠지만 많은 득점 생산을 기대하긴 어려울 전망이므로 양팀 모두 부진한 타격 속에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팔월 삼십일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